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좋은 전원주택 매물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신축급의 관리 잘된 아주 컨디션 좋은 그런 단독형 주택이고요. 반듯한 앞마당과 나름의 트여있는 조망권, 그리고 남향받이에 3층으로 건축한 오늘 매물입니다. 주변은 전부 단독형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단지 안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마당 진입하기 전에 주차 공간 여유있게 파고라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관 출입문 뒤편으로 창고도 증축이 되어 있습니다. 옆마당 쪽을 통해서 앞마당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매물 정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는 전용면적 92평, 건평 크기는 3층까지 해서 총 55평으로 나와 있고요. 1층에 크고 예쁜 썬룸 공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준공은 2019년 12월, 2020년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벌크 LPG와 개별 정화조, 방 3개와 욕실 3개, 거실 2개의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 9억에 진행 중인 오늘 매물입니다. 적당한 형태의 앞마당에는 잔디와 조경수가 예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전창을 통해서 각각 진출입할 수 있는 1층의 썬룸도 아주 실용적이면서 예쁘게 잘 꾸며져 있고요. 공간도 제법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개방감 좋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시 주차장 쪽으로 나와서 현관부터 내부 진입해 볼 텐데요. 작지 않은 크기의 전실 공간은 키 큰 신발장과 별도의 창고처럼 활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골프백이나 잔짐 정도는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일괄소등 스위치와 3연동 중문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1층의 거실과 주방 공간이 크게 분리되어 있고요. 등기상 면적은 1층은 18평, 주방과 거실, 그리고 썬룸 공간과 공용 욕실, 다용도실로 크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중문 들어왔을 때 바로 우측편으로 1층에 손님용 욕실 공간 작게 나와 있고요. 직수형 변기와 세면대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도기로 시공되었습니다. 작지만 깔끔하게 잘 마감되어 있는 1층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주방과 거실 사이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서 앞마당에서 보셨던 썬룸은 이렇게 거실의 전창을 통해서 바로 진출입할 수 있고요. 창호는 전체 LG 하우시스 제품 시공을 했습니다. 가운데 다이닝 룸 공간, 6인에서 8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뽑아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11자 형태의 주방도 동선 편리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주방에도 터닝 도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앞서 보신 썬룸 지금 세 번째 보시는데요. 이 썬룸 바로 주방을 통해서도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택에 손님들이 많이 오시거나 식물 키우시는 분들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쿡탑과 와이드 개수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수납장이 아주 넓게 잘 짜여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 한 대 공간, 옆쪽으로는 별도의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충분히 배치하고 활용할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역시 수납 공간 아주 쾌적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크게 공동의 생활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 1층 공간 확인하셨고요. 전체적인 컨디션이나 내부 상태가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위치한 2층 계단 통해서 진입해 볼 텐데요. 2층은 크게 메인 침실 하나만 딱 나와 있습니다. 바닥 면적은 19.7평 정도의 크기, 침실이 아주 넓게 나와 있고요. 가운데 가벽을 하나 세워서 방 두 개로 활용해도 될 정도의 아주 쾌적하고 넓은 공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도 추가로 붙박이장을 하나 더 설치해도 좋을 정도의 아주 넓은 공간이고요. 일반적인 주택의 중간방 정도 크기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마당 쪽으로 넓은 전창 시공되어 있고 발코니까지 나와 있어서 개방감과 채광 아주 좋고요.
반대편 쪽으로 드레스룸이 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장도 기역자 형태로 잘 짜여져 있고요. 드레스룸 옆쪽으로 보시면 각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메인 침실의 욕실 나와 있습니다. 세면대는 외부로 돌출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기와 욕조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역시 고급 도기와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직수형 변기가 설치되어 있는 좌변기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2층은 이렇게 온전히 부부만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각 층마다 공간이 확실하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형태고요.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3층입니다. 바닥 면적은 총 17평으로 건축했고요. 가운데 거실을 기준으로 보조주방과 욕실, 그리고 각 옆쪽으로 침실이 하나씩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보조주방 앞쪽으로는 추가 세탁기도 배치가 가능한 공간 나와 있고요. 3층 공용 욕실, 샤워기와 세면대, 그리고 역시 직수형 변기까지 고급 도기와 타일, 그리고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 3층은 세대 분리형으로 충분히 거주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가운데 거실도 아주 층고가 높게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정남향의 전창, 채광도 아주 좋고요. 일반적인 주택의 거실 사이즈 정도로 크게 나와 있는 공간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 3층 첫 번째 침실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채광 환기창, 온도 조절계와 붙박이장 옵션까지 컨디션 아주 좋게 잘 관리된 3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역시 층고가 조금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개방감도 훨씬 좋은 편이고요. 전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 3층의 두 번째 침실이고요. 역시나 동일한 옵션으로 쾌적한 사이즈 잘 나와 있습니다. 개방감 좋은 3층의 두 번째 침실까지 해서 내 외부 공간 전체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교통 인프라 정보 설명드릴 텐데요. 광주 신현동이다 보니까 분당하고 가까운 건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초중학교 1km, 고등학교 차로 5분 거리, 편의점 도보 5분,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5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고요. 인근 분당 서현역까지 5km, 판교 IC 7km입니다.
이렇게 교통정보까지 해서 매물 정보 안내 도와드렸고요. 기타 궁금하신 점 유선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